네, 안녕하세요. 뉴온입니다. 오늘은 이제 올스타 샤이니 탄지로 얻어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지로 설치해보도록 할게요. 설치 비용 천칠백오십 원에 한 마리 설치고요. 처음 설치하면은 전체 광역입니다. 올스타 아닐 때는 설치 비용 천 원에 삼설입니다. 자, 일단 처음 설치하면은 탄지로가 세 번 베면서 공격을 합니다. 오, 설치 비용도 천 원이면 저렴한데 삼설에다가 처음에 전체 광역인데 세 번 공격까지 하고 화염 두 딜까지 있다? 오, 이거 오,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데미지는 처음 설치하면 오천 나오고 사거리 십팔 점 삼칠 나온 다음에 공속 오 점 육. 공속이 조금 느리다는 게 흠이긴 한데 그래도 전체 광역에다가 다단히트에다가 화염 도티들까지 있는데 처음부터 이 정도 스펙이면은 굉장히 월등하죠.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 강부터 폼이 바뀝니다. 오, 탄지로는 데미지도 늘어나고 사거리도 늘어나는데 공속도 줄어드네요. 아, 근데 왠지 이제, 어, 전체 광역은 풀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맞네요. 전체 광역 풀렸고 원 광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다 늘어나는데 전체 광역이면 너무 사기지. 자, 두 번째 공격 모션은 그냥 하늘 위로 뛰어가지고 탄지로가 공격을 합니다. 히노카미 카구라로. 자, 마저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 강, 오 강, 자, 육 강부터 다시 폼이 바뀌기 시작하는데, 오, 탄지로는 또다시 이제 공격력도 증가되고 공, 사거리도 증가되고 공속도 줄어듭니다. 이것, 이건 원히트네요. 근데 한 번밖에 안 때리네. 그게 살짝 아쉽다. 두 번째 강화는. 자, 육 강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육 강 했습니다. 육 강을 했더니 라인으로 바뀌면서 오, 오, 탄지로가 원무일섬을 사용하죠. 히노카미 카구라의 제니치의 병력일섬을 섞은 원무일섬을 사용합니다. 오, 오, 굉장히 예쁘네요. 얘도 근데 한 번 때리네. 일단은 형태는 맨 처음 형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형태만 보면은. 자, 마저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음 강화부터 팔 강부터, 예, 모습이 팔 강부터 팔 강부터, 어, 모습이 또 바뀝니다. 선댄스 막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다 늘어나네 또. 오, 업그레이드 하니까 어, 광역 크기가 굉장히 커지면서 이제 다단히트로 바뀝니다. 어, 요때부터 좋아지네 탄지로가. 오. 자, 마지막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삼만 육백이십오 원. 업그레이드 하니까 뭐 따로 변하는 건 없고 탄지로 스킬만 따로 생기네요. 어, 일단 스펙 자체만 보면은 만 칠천백이면은 아, 살짝 아쉽다? 올스타 기준으로 봐도. 요즘 막 나오는 애들이 막 올스타 달면은 어, 기본 한 이만 정도는 되는데 탄지로는 어, 만 칠천이라는 점이면은 이제 우르키오라 데미지 다 채우고 변신한 올스타 기준이랑 데미지가 조금 더 높다. 근데 이제 탄지로한테는 이제 스킬이랑 그 다음에 패시브에다가 화염 두티들까지 있는 거여가지고 이게 만 칠천이 만 칠천이 아니죠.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스킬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탄지로 스킬은 이제 회피 확률이 증가가 되는데, 회피 확률이 증가되고 이제 회피를 한번 할 때마다 탄지로가 강력해지는 그런 메커니즘입니다. 스킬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뭐 따로 컷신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근데 탄지로가 막 이상한 데로 공격을 하네 갑자기. 탄지로 스킬은 이렇고 이제 패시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지로의 패시브는 이렇습니다. 예, 탄지로도 굉장히 좋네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예, 같은 속성인 이제 올스타 아처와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올스타 탄지로와. 아처는 스킬 트리를 다 열었고 탄지로는 스킬 트리를 다 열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은 업그레이드 횟수만 비교를 해보자면 탄지로는 다섯, 아홉 번이고 아처는 다섯, 일곱 번입니다. 근데 가격은 아마 비슷할 거예요. 탄지로가 어, 업그레이드 가격이 싸더라고. 올스타인 거 생각하고 봐도 어, 싸더라고요. 일단은 디피에스를 보자면 아처는 이만 사천 나오고 탄지로는 만 칠천 나와요. 아처는 뭐 따로 스킬 말고는 특별한 게 없죠. 일단은 공격 형태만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탄지로보단 아처가 더 호감입니다. 어, 라인은 좀 잘 써야 좋아서. 그리고 둘 다 스킬이 있는데 아처는 스킬을 쓰면은 이제 컷신이 나오면서 아처가 이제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디피에스가 삼만 이천이 됐죠. 아처가 공속이 영 점 일오 초가 되는, 되고 그 대신 데미지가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범위도 많이 줄어들어요. 하지만 이 모습일 때 아처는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자, 다시 돌아왔죠. 일단은 데미지는 둘이 비슷하거든요. 둘이 비슷한데 이제 공속에서 좀 차이가 나고 사거리도 아처가 좀 더 높은 모습이죠. 어... 개인적으로는 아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직 탄지로를 제대로 사용해보지 않았지만 스킬 트리 차이가 있다 해도 어, 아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올스타 기준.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봐요. 안녕.